안녕하세요. 도움되는 채널 신채널입니다. 얼마 전에 네탁 엔브이 칠천 에스에스디를 이제 환불을 위해서 중국에 보냈었는데요. 드디어 환불을 받았습니다. 환불 방법은 제가 지난번에 영상으로 올려드렸었고요. 본문에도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제가 최초에 문제를 이제 그 네탁 측에 제기한 거는 삼월 구일이었어요. 환불이 결정된 거는 삼월 이십칠일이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인데 오늘 드디어 결제 수단으로 환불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제 토스페이로 결제를 했었는데 오늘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환불 방법 자체는 제가 지난번 올리, 올리기도 했고 다른 분들 많이 올려주셔서 뭐 제가 이제 진행했던 거에 대해서 느낀 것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물건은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이 이제 무-, 문제가 있는 거에 대해서는 동영상 및 사진으로 문제를 같이 제기했고요. 그리고 씨에스 담당도 인격체이기 때문에 존중하고, 그리고 비속어는 쓰지 않고, 그리고 이제 제가 보낸 거에 대해서 바로 답이 오지 않더라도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원활하게 처리 잘 된 것 같고요. 좀 느리긴 합니다. 이제 한국처럼 채팅 걸면 바로 오지도 않아요. 아침 아홉 시에 보내면 뭐 저녁 다섯 시에 답장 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답장은 꼭 오더라고요. 이 네탁 에스에스디는 삼 개월 전에는 분명히 가성비로는 떠오르는 별이 맞았습니다. 뭐 삼성 등의 그런 최고 최상위 제품과 동등한 그런 스펙을 자랑했죠. 하지만 가격은 절반 또는 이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노그릿 컨트롤러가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자체 펌웨어를 수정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적어도 이 엔브이 칠천 모델에 대해서는 말이죠. 꽤 많은 그 에스에스디 제조사들이 자체 컨트롤러가 없습니다만은 가져와서 그런 낸드라든지 이런 조합을 하는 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그런 컨트롤러 그런 제조사의 문제도 있긴 했지만요. 하여간 에스에스디는 메이저 제품을 사야겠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네탁이라는 회사도 이제 물론 컨트롤러가 문제가 있긴 했지만 소비자에게 책임을 져야 되겠죠. 저는 네탁을 보내고 마이크론 피 파이브 플러스 제품으로 다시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요. 스펙상으로는 네탁만큼은 아니지만 체감 성능은 차이를 못 느끼겠네요. 그리고 마음도 평안합니다. 퀘이사존 에스에스디 게시판을 보니까 거의 매일 지금 네탁 관련된 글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제 그 사례들을 보니까 문제없이 사용 중인 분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약간 좀 애매하게 좀 문제가 생길랑 말랑 하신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RMA 실을 뜯지 않으신 분들은 문제 발생했을 때 버리지 마시고요. 그거를 꼭 환불 등 조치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송비가 한 이만 원 정도 들었는데 그거를 다시 그 네탁 측에 얘기를 해봤어요. 이거 어떻게 보상해 줄 거냐 그랬더니 다음번에 물건을 살 때 할인 쿠폰을 제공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다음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탁에 뭐 제가 물건을 사게 되면 그때 한번 다시 그 정도 딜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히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면 행복해집니다. 감사합니다.